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뉴욕 비속어 발언 논란. 자, 이 논란을 처음으로 이 인터넷 커뮤니티에 올린 작성자의 정체가 드러났습니다. 자, MBC가 유튜브와 뉴스 등을 통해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을 자막과 함께 보도하기 훨씬 전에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윤석열 대통령의 이 발언에 관한 글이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방금 전 이 조선일보가 이 글을 올린 작성자의 정체를 보도했습니다. 자, 이 글을 올린 작성자가 자신을 민주보좌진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경위를 간략하게 설명했습니다. MBC 말고도 다른 언론사의 기자가 연루됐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작성자의 해명이 맞다면 말입니다. 자, 문제는 이제 경찰이 수사에 착수할 겁니다. 이미 경찰에는 이 이종배 국민의힘 서울시 의원, 시민단체 등이 이 사건을 고발한 상태고, 국민의힘도 김행 비대위원이 수사 의뢰를 했다고 공표했습니다. 자, 경찰이 수사하는 것은 누워서 식은 죽먹기입니다. 자, 일단 이 커뮤니티에 글을 올린 사람 스스로 내가 민주당 보좌진이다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이제 이 사람을 잡아서 조사하면 모든 것이 나올 것 같습니다. 물론 묵비권을 행사하면 뭐 휴대폰이라든지 뭐 등등 컴퓨터를 압수수색하면 나오지 않겠습니까? 게다가 이 사람에게 만약에 이 내용을 알려준 MBC가 아닌 다른 언론사의 기자나 카메라 기자가 있었다면 이 사람 역시 문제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미 이것은 엠바고가 걸려 있었습니다. 자, 소리가 안 나는 영상은 이 송출 즉시 사용할 수 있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 이 소리는 펜 기자가 이걸 갖다가 작성한 뒤에야 엠바고가 해제됩니다. 그런데 엠바고가 풀리기 전에 이미 민주당 보좌진이라고 스스로 실토한 이 작성자는 그걸 갖다가 올린 겁니다. 그리고 박홍근 민주당 원내대표, MBC가 아니라 인터넷 커뮤니티 등 인터넷 공간에서 올라온 걸 보고 자기는 발언했다고 했습니다. 박홍근 의원이 뭐 스스로 뭐 자기가 인터넷 검색해서 이걸 받겠습니까? 보좌진이, 박홍근 원내대표의 보좌진이 어디서 보고 원고 써줬겠죠. 아마도 그렇겠죠. 그렇다면 이 짧은 시간에 이게 가능할까요? 게다가 이 인터넷 커뮤니티는 MBC 박성제 사장도 글을 올리는 곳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지금 일이 묘하게 굴러가고 있습니다. 이제 일망타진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 걸까요? 방금 전 조선일보가 상당히 충격적인 기사를 올렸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MBC와 민주당을 융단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의 논란이 된 미국 뉴욕 발언 내용을 MBC가 자막을 달아 처음 보도하기 30분 전 온라인 커뮤니티에 자막과 같은 내용의 글을 올렸던 작성자가 새로운 글을 통해서 자신을 민주당 의원 보좌진이라고 소개했다고 방금 전 조선일보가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보도 이후에 엠바고 해제 전에 대통령 발언을 미리 알고 유포한 경위에 대해서는 자신도 소위 찌라시를 봤을 뿐 MBC 기자를 통해서 알게 된 것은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이거는 수사하면 다 나옵니다. 이 찌라시를 어디서 봤습니까? 그러면 이 찌라시를 만든 사람은 또 누굽니까? 그 짧은 시간에 모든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26일 오후 온라인 커뮤니티 DVD 프라임에는 조선일보에 등장한 DP 아저씨입니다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죠. 조선닷컴이 이 작성자 그 겨울의 땡땡 그리고 제목 이거를 갖다가 소개했습니다. 이 기사가 올라오자마자 2시간 반 만에 이 글이 올라왔답니다. 자, 조선일보는 조선닷컴이 저희 영상에 잡혀 MBC 자막과 같은 글 방송 30분 전 돌아 라는 기사를 보도한 지 2시간 반 만에 이 글이 올라왔다는 것입니다. 조선일보에 등장한 DP 아저씨입니다. 필명 그 겨울 땡땡을 사용하는 작성자 A씨는 아이디와 닉네임으로 검색 조금 해보시면 제 신분을 금방 알 수 있을 것이다. 뭐 대단한 특종인 양 쓸 것 같아 먼저 이야기한다. 10년 조금 넘게 기자 생활을 했다. 정치부에 오래 있었고 청와대 출입기자도 했다. 지금은 민주당 의원 보좌진이라고 스스로 실토했습니다. 실제로 A씨는 과거 오마이뉴스에서 기자로 활동했던 것으로 확인됐다고 조선일보는 부연 설명했습니다. 자, 이어 A씨는 경위를 설명하면서 자신에게 정보를 전달하거나 확인해준 사람 가운데 MBC 기자는 없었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이게 더 이상합니다. 아무튼 이 사람은 그렇게 주장합니다. A씨는 처음 대통령 발언 찌라시를 받은 건 22일 오전 8시 50분쯤이었다. 그 뒤로 5개 정도 더 받았지만 그중 MBC 기자는 없었다. 너무나 충격적인 내용이었기에 여기저기 크로스체크를 했다. 제가 그 시간에 알 정도면 국회 언저리에 있는 사람은 다 안다고 봐야 한다. 몇몇 친한 기자에게 전달하는 정도였다. 그러면서 물론 그중에는 MBC 기자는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자, 이거는 수사하면 다 나옵니다.
자, A씨는 MBC 보도가 나가기 전인 22일 오전 9시 18분 자신이 일단 MBC는 내보낸다고 한다 적었던 경위에 대해서 해명했습니다. 여러 매체가 엠바고 이전부터 보도 준비를 하고 있었다. MBC가 보도한다는 소식을 듣고 댓글을 달았고 그 뒤로 KBS도 보도하고 YTN도 보도한다는 얘기도 들었지만 굳이 댓글을 달지 않았다. 그러나 정확히 누구에게서 들었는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 중요합니다. 아니 어떻게 민주당의 보좌진이 MBC는 내보낸다고 한다. MBC 보도 소식을 듣고 댓글을 달았고 그 뒤로 KBS도 보도하고 YTN도 보도한다는 얘기도 들었지만 굳이 댓글을 달지 않았다. 아니 누가 이렇게 민주당 의원 보좌관한테 다 보고를 합니까? 아니면 민주당 의원 보좌진이 이렇게 다 취재를 합니까? 찌라시를 어디서 봤습니까? 이거 정말 무섭습니다. 지금 방송사가 엠바고 해제되기도 전에 이렇게 마구마구 해도 되는 겁니까? 이거는 이 취재 윤리에도 어긋난 행동입니다. 이걸 갖다가 했다면 누군가는 이 풀 영상을 본 기자가 있을 겁니다. 이게 MBC가 아니라고 하니까 그러면 KBS입니까? YTN입니까? 궁금합니다. 아무튼 이거 수사하면 다 나옵니다. 이제 범인이 잡혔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 민주당 의원 보좌진이 이렇게 알았다면 이거는 다른 민주당 의원 보좌진은 또 몰랐을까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거는 상당히 충격적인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민주당 의원의 보좌진이 이렇게 빨리 엠바고도 안 풀린 소리를 풀어줘야지 하는데 이걸 다 미리 알고 이렇게 올리고 또 여기에 대해 뭐 MBC는 뭐 보도한다, 뭐 KBS도 한다, 뭐 YTN, 아무튼 여기 나오는 MBC, KBS, YTN이 다 성향이 여러분 아실 겁니다. 자, 이걸 보면 이제 이 사건의 수사는 굉장히 활기를 띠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A씨는 이렇게 썼습니다. 혹시 그동안 신분을 밝히지 않고 민주당의 우호적인 활동을 했다고 볼 수 있겠다는 생각에 마음이 편하지는 않다. 익명글을 쓴 적 없다. A씨는 지난해 12일부터 해당 사이트에 이 극여울 땡땡이라는 필명으로 활동하면서 김건희 큐레이트 경력도 허위로 나왔네요. 윤석열 선대위는 떴다방이군요. 아무튼 이런 윤석열 페미니즘 인터뷰에 이재명 발언 도둑질 1번이 이깁니다. 이런 거를 써왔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뭐 자기들 식구들끼리 지금 주고받고 하는 겁니까? 뭡니까? A씨는 수사를 받을 수도 있겠다 싶다. 큰 걱정은 없다. 제가 최근에 MBC 기자와 연락한 건 국정감사 아이템을 상영한 것뿐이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제 폰은 아이폰이고 비밀번호는 모른다고도 주장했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상당히 중요한 일이 깨졌습니다.
자, 국민의힘 장동혁 원내대변인은 해당 언론사는 보도윤리를 깨고 엠바고 전에 동영상을 민주당 관계자에게 슬쩍 건네줬다고 말했습니다. 자, A씨가 글을 올린 온라인 커뮤니티 DVD 프라임, 박성제 MBC 사장이 활동하던 곳으로도 잘 알려져 있다고 조선일보는 보도했습니다. 박 사장은 파업 참여 과정에서 해고된 뒤 쿠르베 스피커 대표로 활동하던 2013년부터 2015년까지 관련 글을 약 100건 올렸다. 아무튼 일이 점점 더 엄청나게 커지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